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설 명절 잘 세셨습니까? 금년에는 더욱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성취되기를 기원합니다. 먼저 인공지능 광주 시대를 열기 위한 비전 선포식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특히 오늘 비전 선포식이 있기까지 많은 도움을 주시고 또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존경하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최기영 장관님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새로운 10년을 여는 2020년, 금년은 우리 광주 역사에 매우 뜻깊은 해로 기록될 것입니다. 우리 광주가 정치 1번지를 벗어나서 경제 1번지로, 떠나는 광주에서 돌아오는 광주로 자리매김하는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의향 광주를 넘어 인공지능 광주 시대를 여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인공지능 광주 시대를 열기 위한 비전과 추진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는 왜 인공지능 광주인가, 비전과 목표, 광주의 선제적 노력, 4대 추진 전략과 20대 중점 과제, 기대 효과, 그리고 추진 체계 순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광주는 인공지능을 선택했을까요? 우리 광주는 정의로운 의향의 도시이지만 그동안 산업화 과정에서 오랜 차별과 소외로 인해 경제적으로 많이 낙후돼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산업 불모지인 우리 광주가 어떻게 해야 앞선 도시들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저는 시대정신과 가치, 그리고 경제 질서와 시스템이 완전히 바뀌는 4차 산업혁명만이 우리 경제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해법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광주가 세계적인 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유일한 돌파구가 4차 산업혁명이고 그 핵심이 인공지능입니다. 이런 혁신적 발상이 광주의 운명을 바꾸는 시작점이 됐습니다. 2018년 11월 정부는 국가균형발전 차원에서 17개 광역자치단체로 하여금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사업을 신청하도록 했습니다. 다른 지자체들은 모두 관행대로 SOC 사업을 신청했지만 우리 광주만 유일하게 R&D 사업인 인공지능 중심 산업융합 집적단지 조성 사업을 신청해서 지난해 1월 예비 타당성이 면제되는 그런 국가 사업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우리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우리 광주시는 광주 첨단 3진구에 금년부터 5년 동안 4,116억 원을 투입해서 세계적 수준의 AI 산업융합 집적단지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러한 광주의 혁신적 노력에 대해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지난해 5.18 39주년 기념사에서 4차 산업혁명을 위한 광주의 노력이 눈부시다고 평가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인공지능 광주시대를 열기 위한 비전과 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전은 의향 광주를 넘어 AI 광주시대를 활짝 여는 것입니다. 목표는 세계적 수준의 AI 중심도시 광주, AI Hub City 광주를 만들어서 AI 1등 국가 대한민국을 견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비전과 목표에 사람 중심 공유와 개방, 광주형 AI 비즈니스 모델 구축이라고 하는 3대 가치를 담았습니다. 광주의 인공지능 산업은 사람 중심으로 기획되고 실행될 것입니다. 우리 광주에 조성되는 인프라와 기술은 모든 국민과 지자체 그리고 산업에서 공유할 수 있도록 완전 개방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 광주는 세계 유례 없는 광주형 일자리 모델을 성공시킨 것처럼 광주만의 고유함과 독특함을 담은 광주형 AI 비즈니스 모델을 성공시켜 한국 경제에 또 하나의 희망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광주의 인공지능 클러스터 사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예산, 인재, 집적단지 이 3대 필수 조건을 갖춰야 합니다. 우리 광주는 그동안 필수 조건을 확보하기 위해서 선제적 노력을 해왔습니다. 먼저 예산은 2029년까지 10년 동안 1조 원을 투입할 것입니다. 우선 정부와 광주시는 2024년까지 5년 동안에 4,116억 원을 투자하기로 확정하였습니다. 올해는 국비 626억 원을 포함해서 약 1,000억 원이 광주의 인공지능 클러스터 조성 사업에 집중 투자될 것입니다. 다음은 AI 인재 확보입니다. 국가 간 도시 간 인공지능 경쟁은 인재 경쟁이라고 할 만큼 인재 확보는 매우 중요한 관건입니다. 우리 광주시는 우선 국내 인재를 결집시키기 위해 인공지능 중심도시 광주 만들기 추진위원회와 대한민국 AI 클러스터 포럼을 출범시켰고 판교 테크노밸리와의 협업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경기도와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러나 국내 인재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판단하에 제가 직접 미국 실리콘밸리에 건너가 세계적인 AI 전문가, 기업, 연구소와 MOU를 체결하는 등 국제적인 협력 네트워크도 구축했습니다. 또한 뛰어난 AI 인재를 체계적으로 양성하기 위해 지스트에 AI 대학원을 설치하고 불란서 에콜 42를 벤치마킹한 인공지능 사관학교 개설, 그리고 5개 지역대학, 광주시 교육청, 광주과학관과 인재양성 협력 MOU도 체결했습니다.
세 번째 필요 조건인 인공지능 집적단지 조성은 무엇보다 부지 확보가 최대 관건이었습니다. 우리 시는 중앙부처와의 협의를 통해 지난해 12월 첨단 3지구 개발 제한 구역 해제라는 값진 결과를 얻었습니다. 또한 첨단 3지구는 무인 저속 특장차 규제자유 특구와 경제 자유구역으로까지 지정되면서 기업 투자 유치에도 더욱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또한 지난해 말 잘 아시는 것처럼 데이터 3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통과됨으로 인해서 빅데이터 설립에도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다음은 인공지능 광주시대를 열기 위한 4대 추진 전략과 20대 중점 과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진 전략은 세계적 수준의 AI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광주 첨단 3지구에 2024년까지 개방형 인공지능 집적단지가 조성됩니다. 여기에 2022년까지 인공지능 빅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데이터 산업 활성화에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할 데이터 산업 융합원을 설립하게 됩니다. 또한 2024년까지 에너지, 자동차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인공지능 제품과 서비스를 실증할 장비와 테스트 베드를 구축하고 시범 도시 공간도 조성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추진 전략은 광주형 인공지능 비즈니스 생태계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이제 어떤 상품도 어떤 산업도 어떤 서비스도 인공지능과 결합되지 않으면 경쟁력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 광주는 인공지능 기술 개발, 창업교육과 코칭, 시제품 제작 지원, 시장 진출에 이르기까지 창업의 전 과정을 맞춤형으로 지원해서 AI 기업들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고 유치할 것입니다. 특히 광주의 주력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자동차, 에너지, 헬스케어, 문화 콘텐츠 분야를 인공지능 분야와 결합시켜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겠습니다. 세 번째 추진 전략은 유치원부터 대학원에 이르기까지 인재 양성 사다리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지스트에서는 AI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해 오는 3월 AI 대학원을 개교합니다. 광주시에서는 AI 실무 인재 양성을 위해 오는 7월에 인공지능 사관학교를 운영합니다. 5개 지역대학은 AI 융합 인재 양성을 위한 전공과정을 신설하고 AI 산업 융합 사업단은 AI 일자리로 전환하고자 하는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직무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광주시 교육청, 광주과학관과 협력해서 초, 중고 학생들을 위한 코딩 교육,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할 것입니다.
네 번째 추진 전략은 시민이 직접 참여하고 활용하는 시민 참여형 인공지능 도시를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광주 인공지능 도시는 다른 도시와 차별화되는 것은 다른 도시는 전문가들이 참여해서 이루간 성과지만 우리 광주는 150만 광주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함께 만들어간다는 점에 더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료, 에너지, 금융 등의 생활 밀착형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확보하고 활용하기 위해서 마이데이터 기증 범시민운동을 추진하는 한편 인공지능을 활용한 생활문제 해결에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플랫폼을 구축할 것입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시민들에게 고품질의 행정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도록 AI 기반으로 행정서비스를 완전 혁신할 것입니다. 이 같은 4대 추진 전략들이 실행되면 우리 광주는 어떻게 바뀔까요? 짧게는 5년, 길게는 10년 안에 우리 광주는 세계적인 인공지능 중심 도시로 완전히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방대한 양의 빅데이터, 슈퍼컴퓨팅 파워를 갖춘 세계적 수준의 AI 인프라 단지가 우리 광주에 조성될 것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우리 광주에서 AI 창업 1000개, 일자리 창출 7000명, 융복합 AI 인재 5150명이 양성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만 저는 이보다 훨씬 더 큰 성과가 창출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끝으로 본 사업의 추진 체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지난해 12월 17일 인공지능 국가전략을 발표하고 올해를 인공지능 4대 강국 원년의 해로 선포를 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기에 잠시 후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우리 광주시는 인공지능 집적단지 조성사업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할 AI 산업 융합사업단을 발족시킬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 시는 전국 최초로 인공지능 산업국가, 인공지능 정책과를 신설했고 산학연 네트워크 구축과 함께 시민이 주축이 되는 AI 광주시민 협의체도 구성해서 운영할 것입니다. 우리 광주 시민들의 특별한 DNA는 역사적으로도 이미 증명됐습니다. 시대 발전을 선도하는 소명의식, 강한 도전정신과 문제의식, 문화를 기반으로 한 창의성과 상상력, 이 특별한 광주 시민들의 DNA를 바탕으로 세계적 수준의 인공지능 집적단지를 조성해서 AI Hub City 광주가 과기정통부가 추진하고 있는 인공지능 1등 국가 대한민국을 뒷받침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인공지능 광주시대의 비전과 추진 전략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